안녕하세요. 사사살세 중곡이입니다. 이 사진 보이시나요? 이 사진은 캐나다의 한 의류 브랜드가 제작한 광고입니다. 상의는 완벽한 직장인 패션이지만 하의는 편안한 옷을 입고 있는 바로 이 복장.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재택근무 패션이죠. 코로나십구 이후 재택근무라는 단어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근무 현장에서 재택근무를 도입하기도 했죠. 하지만 직업의 특성에 따라 직업별로 다른 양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위드 코로나로 전환된 요즘 재택근무를 끝내고 다시 대면 근무로 돌아간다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엘지그룹은 재택근무 비율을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완화했다고 해요. 현대차 역시 그간 필수 인원 외에는 전원 재택근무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했는데요. 이달부터는 재택근무 비율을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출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는 직장인 칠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재택근무 만족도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조사 결과 칠십칠 점 오 퍼센트가 만족스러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출퇴근 시간이 절감되고 불필요한 회식이나 행사가 사라졌으며 비대면 근무로 업무 효율이 증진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극명했는데요. 반대로 업무 효율이 저하되었다는 사람도 있었으며 원격 근무에 대한 환경 준비가 미비하여 업무를 하는 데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재택근무를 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니 앞으로 보완해야 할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회복지 현장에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사회복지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첨예하게 나뉘었습니다.
할 수 있지. 프로그램이나 상담을 적절히 조절해가면서 업무하면 돼.
안 되지, 안 돼. 사회복지사는 무조건 현장에 있어야지. 그래야 대상자도 빨리 만날 수 있어.
물론 사회복지사는 언제든 대상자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대면 서비스를 중심으로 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언젠가 미래에 정말로 집 밖에 나갈 수 없는 순간이 온다면? 직원이 코로나에 확진되어 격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온라인 플랫폼, 재택근무에 대한 역량을 잘 갖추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재택근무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재택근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슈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